Than a long life spent in a miserable way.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철매입니다. 네, 오늘 리뷰할 거는 어, 현대 카운티입니다. 현대 카운티 일 세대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초기 카운티죠. 어, 그렇습니다. 현대 카운티. 이 제작, 제작자분이 러시아 분인지 모르겠지만 어, 스킨을 보면은 러시아입니다. 러시아어 여기 써있죠. 음, 추측으로는 어, 전면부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막 번호 써있는 걸 보니까 버스인 것 같아요. 시내버스, 시내버스나 뭐 마을버스 같은 거. 처음에 학원차인 줄 알았는데 학원차 이런 식으로 뭐 번호 광고가 붙진 않잖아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겉보기에는 그냥 학원차 같은데 시내버스인 것 같습니다. 어. 카운티 가져와 봤습니다. 아, 상당히 실사랑 똑같고요. 약간 다른 거라고는 이 안개등이라 해야 되나요? 저게 어, 살짝 큽니다. 어, 한국에서도 뭐 저런 게 있는 거, 이, 저렇게 돼 있는 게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실제와는 좀 크고요. 실제보다는 아닌가? 아예 저런 차가 한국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번호판 보시면 러시아 써있죠. 어, 그리고 현대 로고가 있습니다. 이 차량이 아주 고퀄이에요. 어. 뒷면을 보시면은 좀 허전한데 뒷부분이 당연히, 당연히 어, 러시아 수출용이기 때문에 당연히 좀 허전할 수 있습니다. 뭐가 다른지는 어, 이미지 띄워드릴게요. 뒤에 후미등도 어, 상당히 실제랑 똑같은데 저녁이 되면은 이 여기 후진등 있죠? 이 부분이 검게 돼가지고 살짝 좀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휠도 이런 식으로 실제 카운티에서, 카운티 구형에서 쓰는 휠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이게 매연 연기가 보이는데 매연 연기가 어디서 나오는 거지? 어쨌든 이쪽 부분에서 매연 연기가 나오네요. 뒷부분에 머플러 없나? 카운티는 머플러가 어디지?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외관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드 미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조 미러도 있고요. 사각지대를 방지하기 위해 있는 거울이죠. 뭐야, 어, 이쪽에도 사이드 미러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상당히 고퀄입니다. 근데 여기 연결 부분이 없네요. <laughs> 이거는 소소한 하자. 예, 공중에 떠 있나 그러면? 아, 공중에 떠 있네요. 이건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아주 상당한 고퀄리티. 이쪽 문도 열립니다. 어, 문은, 어, 대충 이미지로만 구현이 돼 있는데 디테일하진 않네요. 오, 실내 상당한 퀄리티인데요? 오, 실내, 실내는, 아, 이것도 대충 이, 버튼 같은 거는 이미지로 대충 떼어져 있지만, 이런 뭐 히터나 에어, 에어컨 트는 그걸 뭐라 그러죠? 이렇게 돌려가지고 키는 이런 식으로 이미지도 구현이 돼 있고, 여기 안에 이걸 뭐라 그러지? 하여튼 서랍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보통 이런 차는 저도 마을버스 몇 번 타봤고, 옛날에 이제 수, 수, 학원차도 가끔, 어, 큰 학원 이런 걸 쓰겠지만, 저는 수련관이라고 이제 다양한 종목이 있, 종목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 수영이나 이런 걸 수련관에서 다 배우, 알려주는 거죠. 근데 그 셔틀버스가 이 카운티여서 어, 몇 번 타봤습니다. 어. 어, 그리고 아쉬운 거는 뭐 이쪽 문이 여기랑 여기가 또 있는데, 어, 여기 열리진 않습니다. 어, 열리는 문은 여기. 그래가지고 이쪽에서 타면은 그냥 이렇게 통과해요. <laughs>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통과가 됩니다. 그러면은 내부도 한번 살펴봐야죠. 어. 자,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하자가, 맞아, 하자가 있는데 차를 타면은 이런 식으로 발끝이 튀어나와요. 어, 좀 아쉬운 하자죠, 이게. 그래도 괜찮습니다. <laughs> 좀 하자가 크네. 이런 식으로 이게 운전석이랑 좀 바로, 어, 전면이랑 가깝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내부 같은 거 보면은 어, 여기 기어봉도 있고 밑에 엑셀 브레이크 이런 것도 구현이, 구현이 되어 있네요. 어. 그리고 잘 약간 운전석 위치가 좀 잘못되어 있네요. 약간, 어, 핸들은 이상한 데 잡고 있고, 핸들, 어, 무릎이 핸들을 뚫었네요. 어. 하지만 여기 핸들에 현대 로고도 있고 계기판도 상당히 퀄리티 있는 걸로 보이죠. 어? 키로수가 이백오십까지 되어 있네요. 이백오십 맞죠? 어, 그렇습니다. 아, 이거 진짜 실제랑 똑같네요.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왼쪽 사이드미러가 <laughs> 여기로 와 있네. 뭔가 했는데 여기 지금 여기 투명하잖아요. <laughs> 어. 근데 이게 이쪽으로 돼 있네. 이게 왜 그러지? 어, 약간 오류가 있네요. 어, 그렇습니다. 아, 근데 실제랑 똑같은 게 여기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가 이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사람, 제가 수련관 다닐 때 여기 사람 꽉 차면은 여기 이런 데도 앉고 앞좌석에도 막 앉고 그랬어요. 어. 여기 의자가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오랜만이네요. 어. 이런 식으로 문 여는 것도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문 여는 것도. 아, 여기 뒷문만 열렸으면은 상당히, 상당한 퀄리티를 좀 뽑았을 텐데 아쉽네요. 여기 뒷좌석도 총 몇 좌석? 네 좌석인가? 어, 네 좌석 있고요. 와, 진짜 오랜만에 탄 것 같네. 위에 보시면은 위에 그 뭐야, 환풍구 여는 것도 있고, 어, 실내등 이렇게 켜는 데도 있습니다. 손잡이, 아, 손잡이 퀄리티가 상당히 좋네. 어, 외국에도 이렇게, 어, 손잡이 이런 게 있구나. 똑같이 노란색이네요, 한국처럼. 여기 좌석이 제일 좋았는데 여기 앞에 손잡이도 있고 시점도 되게 좋았어요, 여기. 예. 딱 이렇게 앉으면은 딱 보기에도 약간 아늑하고 좋지 않아요? 아닌가? <laughs> 하여튼 저는 여기를, 여기에 자주 앉았어요. 마을버스는 여기 이 좌석이 없죠, 여기가. 어, 이쪽 없고 여기 사람 서, 서 있게 될 수 있고 여기도 없고, 어, 그렇죠. 여기 뒷문은 어떻게 됐지? 아, 뒷문은 손잡이인가 이게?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열리진 않습니다. 하여튼 내부 퀄리티가 상당히 좋네요. 어. 그리고 문을, 문을 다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밖에 안 열립니다. 그러면은 얼마 전에 제가 리뷰했던 이 대우버스와 비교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차이. 일단 폭부터 상당히 크네요. 와, 그냥 진짜 마을버스네. 실제와는 다르게 비율이 좀 안 맞는 것 같네요. 너무 작은데? 약간 다마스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작아요. 아, 물론 다마스는 더 작겠지만 이런 식으로 엄청 차이가 납니다. 와, 어, 라이트를 켜면은 이런 식으로 옆에 차폭등도 총 세 개가 띄어지고요. 이런 식으로 차폭등, 차폭등 이렇게 양쪽 세 개 다. 어? 실내등도 켜지네요? 여기 보시면은 실내등도 켜집니다, 여러분들. 와우. 상당한 퀄리티. 어, 실내등까지 켜집니다. 와, 좋은데요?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상당한 퀄리티의 카운티, 현대 카운티였습니다. 와, 한번 주행 한번 해볼까요? 아, 그리고 이게 서스가 엄청 꿀렁꿀렁 거려요. 그래가지고 차가 변속되기가 쉽고 통통 튑니다, 차가. 어, 딱 봐도 약간 좀 높죠? 차, 차체가 높이가. 이런 언덕 같은 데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어, 통통 튀어요. 실제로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차가 이렇게 통통 튑니다. 이 모드는, 어, 브이케이라는 앱에서 한 모 카페? 아니, 모 클럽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거기에서 공유를 했습니다. 어, 링크는, 어, 못 달아드릴게요. 왜냐면 이제 거기가 비공개 카페, 비공개 도로라고요. 지금 비공개인 곳이기 때문에 따, 따로 링크는 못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어, 이런 상당한 모드가 있다는 거. 어, 브이케이 앱은 플레이스토어에 있으니까 잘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한번 리뷰해봤고, 그럼 다음 차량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멋있는 차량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